처음에 요 계약하고 해지는 어 뭐야 뭐야 하면서 긍정적이다.
아니 안 그래도 감독님 처음에 제주 오셨을 때 그 댓글 몇 개, 한, 한 대여섯 개?
예, 예.
황덕연 제주 장비담당 가냐고 이, 있었거든요.
아, 맞아. <laughs> 어, 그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입게 되면 이거 입고 이거 입게 되면 이거 입어요.
어.
네, 여기 한 세트 한 세트 이렇게.
신입 장비담당 황덕연입니다.
바로 인터뷰 인터뷰하시면 되고 그 한 달씩 해가지고 사진 한번 찍고 그다음에 장비 담당.
유튜버 진짜 와 몇만 구독.
아, 저, 저 벗은 거요?
아니 저기 왔잖아 이제.
아.
정쌤.
안녕하십니까.
예. 나이가 애기네.
<laughs> 믿고 굴려주십시오.
네. 오늘 확실히 사투리 좀 알지?
네? 제주 사투리요?
어.
제, 거, 거의 모르겠어요.
아이, 기본이 잘못됐네. 아, 제주도가 연고지인데 사투리 모르면 어떡해.
제 속성으로 빨리 좀 배워가겠습니다.
내가 오늘 많이 가르쳐줄게.
알겠습니다.
알아?
알겠습니다.
알아?
알아, 알아.
아, 그럼 반말이잖아.
아, 그래요? 존댓말 못, 알았수다.
알았수다. 오케이. 이따 봐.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주, 경주, 경주센.
아까 중간에 인사하셨던 분 골키퍼 코치님이세요?
아, 키 크신 분?
네.
네, 차상광 코치님. 올림픽 때 계속 같이 하셨던.
아까 인사하실 때 사라져가지고 형님 못 찾았거든요.
코치님 나이 연세를 생각하면은 얼마나 그 당시에는 진짜 장신이었겠냐고.
아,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거의 거의 태국이랑 비슷할걸 아마.
형님이 맨날 까시는.
좀 까도 돼. 까여야 돼. 태국이 좀 잘해야 돼. 제가 오늘 제주 온다고 해서 이렇게 딱 오렌지
음식 아니에요.
오렌지 풋살하러 준비했습니다.
근데 제주 하면 오렌지 아시던데 저번에 형님 집에 녹색 축구화는 한 개도 없던데.
무슨 축구예요?
차 열려.
그 트렁크 트렁크에서 트렁크 트렁크 네, 제주 여기 제주.
그러니까 그러니까.
쓰리요?
제주 삼다수.
다시.
그러니까 두 시에 버스 한 대가 무조건 있거든. 그거 타고 그 다음날 선수들 공항 도착.
내일 뭐 한 삼 일 후에 가요.
아. 한잔 해야지.
네.
내일 내일 모레 쉬니까.
네네, 좋아요.
아, 아니. 이렇게 하면 언제 집어넣어? 나와봐. 잘 봐. 빼. 이거 그냥 빼.
어.
됐지? 이렇게 체크하는 거지.
아하.
비시 됐지?
어, 역시 대장님. 팀의 자존심을 제가 세워보겠습니다.
지면 제가 훈련장까지 뛰어가겠습니다.
어디요? 저는 훈련장까지
아니, 집 서울이잖아.
네 서울까지요?
서울까지 뛰어가 그냥. 어, 서울까지 뛰어가.
제가 저 경주월드까지 제가 뛰어가겠습니다. 경주월드.
정부월드는 산책인데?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아니 너무 이거 아니.
왜, 왜, 아니, 자세 잡고 시작해야지.
아 네. 아 너무 빠르신데? 아니 너무 빠르신데?
그, 아니, 우리 저기 제 이 탄도 있잖아, 제주도에서.
아, 이 탄이요?
어, 클럽하우스
저희 감독님 저희 이 탄 있어요? 클럽하우스 편?
있지.
네.
조회수 잘 나오면.
어, 그래.
아 조회수 잘 나오면 네.
그때는 야, 야간 경기 할 때. 어, 어,
아 야간 경기요?
십이 층입니다.
알겠습니다.
야간 경기 할 때 아침 여덟 시부터 하자고.
문이 열립니다.
어, 밤 열두 시까지. 걔 어때?
덕연이 형이요?
어,
덕연이 형 좋죠, 사람.
좋아?
네, 왜요?
아.
마 뭐하누? 뭐하누?
뭐한대 형?
나 오늘 우리 대장님 보조로 제주 유나이티드랑 계약했어.
뭘로?
장비 담당.
아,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요.
진짜?
진짜야.
장비로 계약을 했다고?
어, 제주, 제주 그 에스엔에스 들어가 봐, 인스타그램. 어, 그래서 우리 이제 바쁘니까 끊을게.
아, 꺼져.
나 일하는데? 그 이동경 선수한테 전화 왔어요. 제주 가냐고. <laughs> 아니, 나 콘텐츠 찍으러 왔어. 콘텐츠 찍으러. 다치지 말고 잘하고 와.
그래요. 그 저기 뭐야, 클린스만 까는 모습 잘 봤어요.
음. 어, 고생해라.
연락합시다.
아.
에? 어디 가서 전북 팬이라 하지 마시고 그냥 제주 팬이라 하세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송민규입니다. 송민규.
형 그럼 아예 그 이제 제주 가서 하는 거야?
아, 개소리야. 콘텐츠 촬영하러 하루 왔어, 하루.
아, 제주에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오늘 하루 콘텐츠 찍고 끝나는 거야.
아, 뭐야.
어. 야, 아무튼 내일, 내일 경기 잘하고 전화할게.
아, 알겠어요. 전화하지 마요.
아, 어, 꺼져.
아, 어, 이거 꺼져. 무조건 나가야 된다, 방송에.
어, 꺼져.
<laughs> 끊어요.
아.
와, 선수 진짜 많이 하네.
아니, 이제 그 저 올림픽 왔을 때 온 친구들은,
어. 아, 이 친구도 그때 올림픽.
예, 민규도 올림픽 왔었어.
아, 친하겠네.
네, 여보세요?
어, 잘 지내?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너 아시안컵 해설했지?
네, 했어요.
그 황덕연? 그 친구 어때? 성격? 이나 이런 거.
좋은데, 저 괜찮은데 왜?
괜찮아?
네.
아니, 그 친구가 날 쳐내고 여기 킴 매니저로 온대.
덕현이가? 덕현이 지금 해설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그거 안 하고 여기 나 킴 매니저로 일로 온대. 어?
아, 그래요? 걔가?
어, 어, 그래가, 그래 내가 기분 나빠가지고 얘를 어떻게 할까?
얼마 전까지 해설했는데? 어. 아니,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그거 확실해요, 그게? 얘 지금 해설로 지금 잘하고 있는데?
어, 어, 잠깐만.
그, 근호 형님.
아, 씨.
형님 안녕하십니까?
진짜.
형님.
이 설명이,
아, 씨.
저 오늘 제주 유나이티드 일 일 장비 담당 콘텐츠 차 왔습니다.
설명이.
아, 그러니까 장비 담당으로 갈 일이 없는데, 장비 담당으로 간다고 하니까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아, 형 진짜 연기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 진짜 순간 당황했네.
잘 지내고 있지?
와, 내가, 네, 잘 지내고 있는데 이런 걸 이거 해, 당할 줄이야.
음.
연기를 너무 잘하셨어요. 네.
어,
아, 이런 걸 당할 줄이야, 내가.
네.
잘 지내고.
예, 알겠어요.
어, 아, 근데 회사를 잘하나 봐. 왜 전부 다 왜 놀라지?
아니 아니.
어?
황덕연 혹시 원래 알고 계셨던 분인가요?
전혀 몰랐죠. 누군지. 그 얘기 듣고 딱 느낀 게, 아, 말, 입만 살아있구나. <laughs> 그렇게 느꼈죠. 그 아까 일 좀 시켜보니까 마음가짐은 잘 돼 있는 것 같고, 다른 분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좀 빨리 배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걔는 방식이 따로 있나요?
아니, 없어.
이거 부셨는데요? 아, 제가 부신 거 아니에요. 제가 부신 거 아니에요.
아닌데?
아, 부셔져 있었어. 부셔져 있었어.
덕연이 형님 장비 담당으로서 어떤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게을러졌어. 더 빡세게 굴려야 돼.
아, 그렇습니까?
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혹시 오늘 장비 담당으로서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었는지.
아, 네. 이 점. 이제 안 돼, 안 돼. 그렇게 해서는 못 살아남아요. 막 공 나갔는데 그냥 천천히 가도 되는데 뛰어가서 공 찾아온다.
아, 굳이 이제 남들 앞에서만.
네. 이, 이제 이거 찍고 있으니까.
아,
원래는 안 그랬거든요, 대표팀.
아 근데
대표팀 때 공 넘어갔다 그러면 아, 또 갖고 와야 돼? 아, 이러면서 막. 방송이 다 됐네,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방송 잘해.
<laughs> 감사합니다. 어...
나를
Today feels good.
야, 빨리 내려.
아, 고!
가게. 피곤해.
천천히 천천히 enjoy.
빨리 피곤해. 빨리 내려.
아, 빨리.
피곤해.
빨리 가라.
문 닫아.
아, 빨리 가.
문 닫아.
슈렉.
수고하셨습니다, 형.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디가?
예?
어디가?
아, 저희 아닌가요?
갔다 왔는데 어때요, 훈련?
확실히 몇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내가 많이 늙었다는 걸 체감하지 않았나.
올, 올해, 올해 몇 살이죠?
올해 바뀌기 전 나이로 서른다섯입니다. 장비 담당 처음 시작할 때가 서른.
다시 하라면 못합니까? 장비 담당.
천만 원 주랍니다. 천만 원. 월급 천만 원 줍니다.
근데 뭐 달에 이천씩 벌잖아요.
개소리예요. 달에 이천씩 벌었으면 아닙니다.
아이고, 좋아요. 저 도와주면 안 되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어땠나요? 저희 황덕연 형님.
저로서 개인적으로 아주 영광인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제 같은 축구인으로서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근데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 혹시 유튜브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예. 아, 전혀 없습니다. 저.
아, 저 편집자 제가 해도 되는데.
왜냐, 예. <laughs> 저는 그냥 아직까지는 그냥, 그냥 월급쟁이로.
아, <laughs>
<laughs> 예, 안전, 안전하게 월급쟁이 생활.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역시 베테랑은 베테랑이야. 응.
근데 어떻게 저 들어올까요? 제주 유나이티드.
어이, 일순위.
감사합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어.
아, 이렇게 새벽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개 난장판이네요. 다시 해가지고 개줘야지. 우리 창이 또
언제 개졌다고? 아.
우리 창이 필라 양말 어때요? 좋나요?
네, 좋아요.
새 거 없나요?
새 건 없어요.
아쉽네요. 대충 보니까 한 이백팔십?
오!
맞지?
기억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또 삼 년 전에 기억을 또 꺼내가지고 고생하셨고요. 결혼식 때 뵙시다.
예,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연락 주지 말고 유명해졌다고.
어, 연락할게. 개인 정도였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개인정보 같습니다. 제 개인정보 있으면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러워 지금. <laughs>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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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봐요. 네. 에스케이 응원하고 와 우리. 제가 인정하는 네, 차세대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음, 우리 케이비에스 그때 망했잖아.
우리 케이비에스 소울메이트입니다. 네. 그 말, 말씀하셔도 돼요, 형님?
근데 그 우리 책임 아니잖아.
괜찮으세요? 네, 맞아요.
나, 나 정말 열심히 했어. 최선을 다.
진짜 열심히 했어요.
나 진짜 나, 나 스타디하고 열심히 했어.
그때 투헬 감독님이랑 막 연락하고 엄청 열심히 하셨어요.
아니 그, 아니 그 누구의 책임도 아니야. 아니 농담이고요. 아니, 책임 다 나눠 가져야죠. 예, 내가 오십 퍼센트.
저는 한 삼십 퍼센트만 가져가겠습니다.
아, 오십 퍼센트 가져가야지.